씨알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가벗은 아이들이라는 사설시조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설시조가 뭔지는 여러분 모두 다 알고 있으셔야 돼요. 네, 개별 작품 설명만 하는 영상입니다. 이번 영상은 발가벗은 아이들이, 발가벗은 아이들이 이제 어렸을 때 옛날 시골 마을에서 아이들 노는 모습들 보면 이제 여름에 더울 때 막 빨가벗고 노는 거지. 그런 아이들이 지금 보이고 있어. 발가벗은 아이들이 거미줄 채를 들고 개천으로 왕래하며. 거미줄 채는 여러분 이렇게 그물망, 아이고, 어이구, 잠깐만, 펜을 좀 색깔만 좀 바꿀게요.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거미줄처럼 이렇게 쳐져 있는 걸 말하는 거지. 여러분 이거 뭐 같아? 이거 뭐예요? 여러분 어렸을 때 잠자리 잡아봤죠? 그 잠자리를 잡는 채예요. 그 잠자리 채를 들고 개천으로 왔다 갔다 했어. 그러니까 거미줄 채를 들고 개천으로 왕래했던 이유는 뭔 거야? 잠자리를 잡으려고 그러는 거야. 잠자리를 잡으려고. 누가? 발가벗은 아이들이 그렇게 하고 있었다는 거죠. 여기까지 해서 초장이 끝났습니다. 중장 봅시다. 발가숭아 발가숭아 저리 가면 죽느니라 이리 오면 사느니라 부르는 것이 발가숭이로다. 자, 어떻게 해석했는지 보이시죠? 여러분 발가숭아 발가숭아 저리 가면 죽느니라 이리 오면 사느니라. 요거를 부르고 있는, 부르는 주체가 이 문장에서는 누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발가숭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이 발가숭이는 누구였어? 초장에 있는, 우리 문학을 이해할 때는 문장과 문장을 서로 연결하면서 읽어야 된단 말이야. 발가벗은 아이들인 거죠. 그러니까 발가벗은 아이들이 노래를 하고 있는데 어떤 노래를 부르고 있냐면 발가숭아 발가숭아 저리 가면 죽느니라 이리 오면 사느니라 이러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다는 거야. 그럼 여기 발가숭이 지금 뭐 잡으러 왔어? 잠자리 잡으러 왔단 말이지. 잠자리를 잡으러 왔는데 발가숭아 발가숭아 라고 불렀어. 그러면 요거는 누구를 뭘 가리키겠는가? 고추잠자리를 가리키는 표현이에요. 고추잠자리를. 응? 고추잠자리야 고추잠자리야 저리 가면 죽어. 이리 와야지 살아. 빨리 이리로 와. 뭘 들고? 거미줄 채를 들고. 그렇게 노래 부르고 있다는 거지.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그러면 여러분 저리 가면 죽고 이리 오면 산다라는 말을 고추잠자리가 알아들었어. 그래서 아, 나 살아야지. 알았어요. 올게요. 갈게요. 그쪽으로. 그래갖고 이리 왔어. 그러면 그 고추잠자리가 살까? 지금 이 아이들은 뭐 하러 왔죠? 고추잠자리를 잡으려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거꾸로인 거야. 저리 가면 살 수 있는 거고요. 이리 오면 죽어요. 그런데 고추잠자리를 이렇게 몰래 꿰어서 유혹을 해서 잡아서 죽이기 위해서 이런 노래를 부르고 있다. 그 얘기인 거죠. 그럼 여러분, 여기에 사용된 표현법이 뭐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저리 가면 살아요. 근데 죽는다고 표현하고, 이리 오면 죽어. 잡혀서. 근데 산다고 표현했잖아. 상황을 반대로 표현한 거지. 그래서 여기에 쓰인 게 뭐다? 반어법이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정리 다시 한 번만 해봐요, 여러분. 벌거벗은 아이들이 거미줄 잠자리 채를 들고 잠자리를 잡는데 부르는 노래가 뭐였다? 발가숭아 발가숭아 저리 가면 죽는다 이리 와야 살아 해가지고 이리 오는 잠자리를 잡는 노래를 부르고 있더라. 근데 문제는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맥락. 이 노래를 부르는 아이들 또한 뭐였어? 발가숭이었어. 벌거벗은 아이들이었다고. 고추잠자리를 뭐라고 불렀어? 발가숭이라고 불렀고, 그 고추잠자리를 잡아서 해치는 아이들 또한 어때? 발가숭이야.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는 무슨 표현법이 나타났어? 역설법이 나타납니다. 역설법이. 되게 역설적인 상황이 나타난 거 이해되십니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진술인 거죠. 상식적으로 모순 진술이 나타났어. 왜? 발가숭이를 죽이는 것이 발가숭이야 라는 역설적 상황이 나타난 거죠. 발가숭이를 죽여. 누가? 발가숭이가. 이런 상황이 된 거야. 그러면 이 상황을 조금 풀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고추잠자리를 누가 이렇게 꿰어가지고 유혹해가지고 죽였어? 벌거벗은 아이들이 그랬죠. 그런데 벌거벗은 아이들 또한 뭐야? 발가숭이잖아. 그러니까 이 벌거벗은 아이들 또한 어떻게 될 거라는 거야? 그런 식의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죽임을 당하게 될 거다라는 얘기인 거죠. 이해가 되셨죠? 중장의 내용이. 아마도 종장입니다. 세상의 일이 다 이러한가 하노라. 자, 이러한가가 가리키는 게 뭐예요? 요 중장이 되는 거죠. 서로 조금이라도 강한 자가 약한 자를 꾀가지고 음모를 꾸며가지고 해치고, 그러면 요 강한 자는 그거보다 더 강한 자에게 또 음모를 당해가지고 해침을 당하고, 이게 서로 계속해서 돌면서 서로 음모를 꾸며서 죽이고 해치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 그게 세상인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는, 정말 해석을 해보면 우울해지는, 그런 시조입니다. 자, 정리한 거 같이 보세요. 화자가 관찰하고 있는 대상. 여러분, 이 시 같은 경우는 표면에 화자가 있어요, 없어요? 표면에 화자가 없죠. 그러니까 여기 화자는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이 작품 세계 바깥에 있는, 다시 말해 외부 관찰자로 있습니다. 이렇게 화자가 외부 관찰자로 있을 때는 지시대명사 나가 드러나 안 드러나? 작품 속에 지시대명사 나가 없죠. 그쵸? 그래서 화자가 표면에 등장하지 않는 화자가 어디에 있다? 외부의 관찰자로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중요한 게 뭐야? 화자가 바라보고 있는 대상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대상이 뭔지 잡아라. 초장에서 잡은 거죠. 잠자리채를 들고 잠자리를 잡으러 돌아다니고 있는 벌거벗은 아이들이야. 그 대상이 부르는 노래가 중장이었어. 발가숭이는 누구였어? 고추 잠자리였고, 저리 가면 죽어 이리 와야지 살아는 반어법이었다라는 거 정리되셨죠? 중장 전체에 사용된 표현법은 역설이었습니다. 역설, 역설적 상황이라고 여기선 얘기해도 되겠습니다. 왜? 발가숭이를 잡아서 죽이는 자들이 발가숭이니까. 응? 우리 보통은 같은 편끼리는 죽이지 않는단 말이야. 같은 동질성, 유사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끼리는 이렇게 뭉치지. 그런데 발가숭이가 발가숭이를 죽이고 있잖아. 그런 게 상식적으로 모순되는 상황이 일어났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표현법을 통해서 반어나 역설을 통해 부각하고 싶었던 세태는 뭐냐? 서로 음모를 꾸며서 해치는, 조금이라도 자기보다 약한 자들은 이렇게 살살 깨워가지고 죽이는 그런 세태를 비판하고 싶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됐죠? 그렇게 놓고 봤을 때 발가숭아 발가숭아 이리 오면 살아 이렇게 해서 죽임을 당하는 이 발가숭이는 잠자리를 의미하면서 함축적으로는 모해를 당하는 자를 의미하고, 음모를 꾸며서 그 음모에 빠져서 해침을 당하는 자, 그게 앞에 있는 발가숭이가 되는 거고요. 그걸 부르는 발가숭이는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음모를 꾸며 해치는 주체가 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A의 발가숭이랑 B의 발가숭이는 뭔가 약육강식이라든지 먹이사슬에서 가해자와 피해자 관계가 되어 있는 똑같은 발가숭이지만 그렇게 의미가 함축적으로 해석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조선 후기에도 이 평민문학인데 사설시조는 이들이 바라보는 세상이 정말 무서웠구나. 지금은 어떤가? 지금은 조금 나아졌나? 아니면 지금도 여전히 사람들이 서로 음모를 꾸며서 해치려고 하는 세상인가? 너무 끔찍한 세상인데 그런 세상은 바꾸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도 좀 하게 해주는 조금 삶의 고통을 좀 통찰하고 있는 그런 문학작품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